새누리당의 공무원연금 개혁안은 정부안의 일부 내용만 바꾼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공무원 소득 대비 부담률과 연금 지급률은 그대로 두고 연금 지급 시기와 급여 기준만 바꿔서 사실상 큰 차이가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배현호 기자입니다.
새누리당의 개혁안은 공무원 연금 지급 시기를 국민연금과의 형평성을 고려해 단계적으로 65살로 늦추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이미 지난해 지급 연령을 61살로 늦췄습니다. 올해 퇴직하는 공무원의 경우 56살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 국민연금 수령자보다도 5년이나 빠릅니다. 만일 국민연금 수령자가 56살에 연금을 앞당겨 받으려면 30%를 떼고 받아야 하는 것과는 차이가 납니다. 새누리당 안에는 연금 지급률을 10년에 걸쳐 점차 낮추는 내용도 포함됐는데 한국연금학회가 제시했던 안보다 후퇴했다는 지적입니다. 국민연금 수준에 맞추려면 즉시 삭감이 필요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유족연금 지급률은 아예 손도 대지 않았는데 국민연금이 40에서 60% 수준인 것을 감안하면 즉각적인 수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40년까지 보험료를 납부하게 하는 것도 당장 시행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말합니다. 이미 10년에서 20년 공직생활을 한 공무원의 경우 보험료를 올리고 연금 지급률을 낮춰도 크게 영향받지 않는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전문가들은 공무원 연금은 여전히 근본적인 개혁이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지적합니다. TV조선 배현호입니다.